별거 없어요.
음.
그래가지고 아니면 깨 갈아서 넣고
오전 아 오후 한 시 삼십사 분이네요.
여기 매콤한 거 하면 고추기름 그거를 조금 넣으면 조금 매콤하지.
저 둥글레차 갖고 와. 오늘 칠월
팔 일이요.
음.
그냥 슴슴하게 짜게 하지 말고.
그러면 이제 낮이겠구나.
네.
짜게 안 나는 음식이 좀
오후 한 시 삼십사 분.
음.
싱거운 편이에요.
시작됐습니다, 지금.
어, 그래, 그래. 하늘쌤 세레나 들어왔구나. 미연 세라피나, 윤자, 뿌리꽃, 지연이. 여기는 아침 여섯 시 반이야. 미 들어왔구나. 옥연이 들어오고, 로사리아, 윤자, 미연이, 순주, 행복하자.
어, 얘가 주말에
두련이, 제르비나, 까르페디엠, 지유경, 음, 경희 요한나, 순이, 쌍옥이, 다람쥐 가자. 아니스, 신옥이 온다 그러지 않았나?
잘라 이거 좀 너무 크거든.
다 다이아나 브라운이.
음, 아니 칼이 줘봐.
응. 대광이 들어왔네. 음.
가위 미안.
심통조. 여기 아침에 춥더라. 어, 안녕.
좀 갈아야 되는데 큰 거는 좀 잘라봐.
리아.
저기 좀 데려놓게.
뿌리고
그러면 질겅질겅
이사벨라도 들어오고. 잘 잤어 아주.
길게 잘라. 너무 큰 것만 자르면 돼.
어, 미경이가 첫 채팅이야. 음, 더워. 여기는 시원한데. 아프리카로 와. 잠비아 와, 잠비아. 음, 한국 찜통이야. 명란이? 음, 매일 내 생활이 재밌지.
그래서 산책하는 거 참 동영상 왔어.
얼굴이 좀 타지 아무래도. 아, 미 깡패 아니야. 아니야, 깡패 아니라고 그러긴 좀 애매한데.
보통 한 걔는 오래 해. 한 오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걷는데.
음, 잘 잤지.
한 시간 이상 하는 것 같은데.
한국, 어휴, 삼십육 도래.
더울 때는 밤에
와우. 여기는 우리 몇 도야 지금?
거리면서 그렇게
와우, 삼십칠 도.
이, 이 얘, 얘, 너, 너, 너 그렇게 조사 놓으면 안 돼.
십삼 도야 여기 십삼 도.
생긴 거대로 길게 잘라줘야지.
음, 십삼 도.
그렇게 조사 놓으면 안 된다.
오늘은 그 나무시장, 나무시장 사장님이, 물론 나무도 사러 가지만은 나무시장 사장님이 우리를 초대했어. 자기가 피-, fish도 구워주고 치킨도 구워준대. 그래갖고 자기 요리 잘한대. 그래서 먹으러 가. 두 시간 가 먹으러.
하면 안 되나? 우리 사실은
아침 먹어 난 지금. 아침으로 우리 밭에서 난 양배추 먹어. 너무 맛있어.
아니, 끓으면 그거 끓으면
깡패라 다 나, 깡패가 다 나쁜 짓 해.
어?
데모하러 다니고 그러면 깡패지 다.
뚜껑을 닫아야지. 아, 그거 그 저기 열어보면 있죠. 동글동글한 거 비엔나. 어제 열었잖아.
음, 물고기 많이 키워.
아니, 아 그거 해라. 그냥 그거 저거 큰 거 해. 동그란 거 두 개지? 아니 세 개인가?
음,
그거 그걸 동현아 그냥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접어놔가지고
사과 마실 거야. 음, 원주민이 초대해서 아주 특별해. 오늘 잘 만났어. 만나갖고 많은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그랬는데 모르지. 여기는 뭐 안 되는 게 없으니까. 여기 잠비아의 인사가 뭐냐면 no problem이야. <laughs> 근데 모든 게 problem이야. <laughs> Every problem이야. <laughs> 그렇지. 아침에는 얼굴이 부, 부어. 어쩔 수 없어. 음, 미사 같이 했구나. 음, 양배추 엄청 맛있어. 음, 음, 밥으로 먹는 거야, 한 그릇. 음, no problem인데 every, every problem이야. 음, 이십사 일날 방 없지. 평창은 늦게 예약하면 방 없어. 음, 최애 모자야. <laughs> 음, 실방이야. 오늘 여기 직원들 백 명한테 예비자 교리하는 날이야.
어 그냥 거기다.
오늘 주제는 음, 강생구속이야.
예수님이 인간을 사랑하셔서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를 진리를 가르쳐주고 우리를 사랑하신 나머지 우리 죄를 대신 짊어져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그 덕에 내 죄를 세례를 받으면 다 없어진다. 도둑질한 것도 다 없어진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듯이 우리는 또 마지막 날 부활할 거다.
그래서 그냥 부어 나중에다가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십계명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닮으려면은 십계명을, 나 양손잡이 아니야.
뭐나
나 오른손잡이야.
그거 해놔면 저 냉장고에 있는 양념
음, 시월에, 시월에 평창 예약했으면 잘하면 나 볼 수도 있겠다. 음, 비신장 생태마을 다녀왔구나. 영, 명자가. 음,
그리고 그 묻혀놓은 거 있지 이거? 네. 그거 줘. 그것도
음. <laughs> 이게 쌀국수로 보이나 봐.
어느 거야?
쌀국수 먹네. <laughs>
이거 묻혀놓은 건데
아니야. 이거 반대라 그래, 반대라. 음.
기름이 좀 빠졌을 건데.
<coughs>
응, 그러는데 괜찮아요?
오늘은 나무 또 사러 나가서 <coughs> 오늘은 낮에 실시간을 못해. 음, 음. 아, 성첸시 성당이 있구나.
이거 나도 꼬다리 줘봐.
음.
반 줘봐.
행복하자가 기도 요, 너무 열심히 기도하지 마. 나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 제일 무서워.
앉아.
음, 전력 수요가 최고야.
너도 먹어봐. 이거 음식 하나 사야지. 이제 간 먹어봤어?
음.
안 좋아해?
아, 양배추가 얼마나 맛있는데. 오늘 벤자민 트리, 벤자민 나무 삼백 그루 사러 가. 제주도는 구월 달에 갈걸?
저기 밖에 나갔어. 달라고.
팔월 이십구일 날 가. 수경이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영란이가 모래, 모자 오래 쓰고 있지 말래. 백성이 많으니까 요구하는 게 너무 많아, 백성들이.
제가 챙겨먹는
음, 벤자민이 여러분들이 생, 집에서 생각하는 그런 벤자민이 아니야. <laughs> 여긴 벤자민이 두께가 이만해, 이만해. 그 기둥이, 나무 기둥이 이만하고 그 볼륨이 어마어마해. 정지호.
가만
음, 애들 너무너무 행복해하지. 지금도 가방 메고 와. 오늘 노는 날인데도 와.
됐어, 이거 넣어.
아파하는 사람 강퇴시킨 적 없는데.
혜련아 어디 갔어? 저기 뭐야? 너 뭐 해? 어, 굽고 저기 그 계란 안 넣었지?
아픈 사람 강퇴한 적은 없고 예의에 어긋난 사람은 내가 강퇴시킨 경우 있어.
응, 응, 됐어. 혜련아 일로 와라, 너 얼른.
애심이. 그러니까
말을 열어.
의견을 낼 때 정중하고 겸손하고 그런 사람은 <clears throat> 내가 받아들여. 그런데 겸손하지도 않고 정중하지도 않고 논리적이지도 않고 미꾸라지 한 마리가 우리를 흐트러뜨린 경우는 내보내.
참기름 이런 거 다 넣어. 깨는 깨 갈아야 돼 거기다.
나도 나, 나름대로 냉정할 때는 엄청 냉정해. 음, 일하러 가는구나. 뿅! 음. <laughs> 음, 재광이가 건강 챙기라 그러면 건강 챙기지.
마늘 된 거 같은데.
아, 미희를 내가 왜 내보내? 그야말로 제일 사랑하는 딸인데.
뭐? 넣어줘야 돼. 뭐요? 액젓? 아니, 액젓 물 짰는데 물을 넣으면 안 되지, 이 사람아.
맞아.
물 더 다 부어봐.
음, 학교 이제 만들어 줄 거야, 내가. 음, 제르비나.
응, 얼마나 넣어.
여기 미꾸라지, 미꾸라지 있어. 있어, 있어, 미꾸라지. 잠비아는 아침 일곱 시 이제.
조금만 키워봐. 빨리 하면
음, 이네가
가루.
많이 해야 돼? 아니, 아니.
미꾸라지를 잡아 넣었다 그러던데 본부장이.
어, 제가요? 본부장이?
음, 저기 습지에.
어디다가요? 넣을까요? 어, 잠깐만.
헬렌이 가서 잡아와봐 미꾸라지 좀.
미꾸라지가 얘를 잡겠네.
<laughs>
미꾸라지 보지도 못 만지지도 못할 건데. 그치?
먹을 수 있어요.
아, 먹을 수는 있대요. <laughs> 다행이다.
음, 멜라니아가
야, 다행이다. 야, 미꾸라지가 먹을 수는 있어서. 응.
어떤 걸
둘 다. 확 굽고 다 먹어. 응, 봐봐. 얼었어?
와, 코스피가 삼천 넘었대.
저 버거 사가지고.
와, 음, 시원해. 아, 너무 좋아. 맨날 뭔가 맨날 먹지. <laughs> 음,
맛있는데 다 치워서.
내가 오늘 새벽 한 시 반에 일어났어. 그래갖고 여기 사무실에 나와갖고 세 시까지 어, 공부하다가 들어갔어. 공부. 어, 진작에 삼천 넘었어. 아우, 대단해. 응, 아니 오늘 사가줘. 음, 당순이 간장차. 아유, 잘하는 거야. 경화? 양배추.
응, 아까
음,
얼굴 나오시는 거야?
음, 괜찮아. 뭐야?
쪽파.
응?
쪽파.
음, 맛있다. 지금 쪽파 먹었거든요? 파 절이? 파 무침?
쪽파, 예.
음, 정문이 나이 먹으면 늙어야지. 음, 리아도 정상 가동이라서 마음이 행복하다고.
헬레나, 요것 좀, 요거,
나는 맛없는 거가 거의 없어.
요거 휴지 좀 좀 되겠다.
정말로 좋은 습관 들였어.
요것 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어? 또 하나만 나오나 이거.
동비?
거기 뭐 씻은 거에서 또 하나 나온 거 있어?
신옥이가 조신옥 아네스가 양배추도 너무 막 생으로 먹지 말래. 백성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너무 많아서 안 먹어. <laughs> 갖고 가. <laughs>
자, 참기름 가지고 다 먹어.
그러면은 저기 뭐야, 양배추 안 먹으면 사과 먹으면 되지.
그래. 응, 이거 줘, 따로 줘.
음.
자,
추기경님 한국에 오셔서 대통령 만났다고? 대통령 초대 구도로 전하시던.
김치 하려면
어우, 와우.
가까운 데 가서 다 김치를 먹어야 돼.
대박이다.
이거 많은 음식 먹어야 그렇지. 그래야
그 맛을 낸다고 하더라고요.
음, 조금 먹다 보면
음.
이게 가지고 오느라.
아, 날씨 너무 좋아. <laughs> 영란이 어떻게 알았어? 난 <laughs> 양배추 배불러 갖고 이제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조신옥이가 먹지 말라 그래갖고. 안녕, 윤대리. 어우, 안녕하세요, 신부님.
성민아 일로 와봐. 네. 아, 윤대리 일로 와봐. 네. 너 점심 두 시에 너 가는 거야. 어? 너 오늘 뭐 있어?
천 신부님하고 농장에 관련된 거 내가 원래 설계해 둔 게 있거든?
너 오늘 뭐 일 있어? 그러면 두 시에 너도 가래.
그것도 이제 해라고 이제.
신부님이.
네.
내가 있는 두 달 동안 농장 지도를 그릴 거야.
준비하고 있어.
네.
여기 들어가.
그리고 저쪽 습지 있는 거 이쪽으로 다 옮길 거야. 그리고 습지는 아보카도 심고, 그 다음에 바나나 심고, 그 다음에 무화과 심고, 사과 심고, 그렇게 심을 거야.
네.
그래갖고 거기는 한 사람이 막만 보고 일주일에 한 이틀만 가갖고 순치기만 해주고 과일만 따면 되거든.
네.
그래서 그건 다 이쪽으로 옮길 거야. 그래도 돼?
아, 그럼요.
거기야 뭐 주인한테는 마름이 보고만 하면 되지.
네.
그래라 그럼 돼.
신부님께서 하시죠.
응.
저희 오늘 몇 명, 몇 명 가시죠?
<laughs> 유경이?
근데
응, 아보카도 지금 우리가 몇 그루 사뒀더라?
그 신부님 저기 얘기하셨나?
오십 그루 사둔 것 같은데?
저, 저 신부님, 저 손 신부님한테 말씀드리셨어요? 우리 식사.
뭐? 응, 응, 응.
왜 그러냐면 저기 오다를 넣어야 돼서.
다음 주부터 우리 봉사자들이 반으로 줄어들어.
네네.
그래서 직원 밥 해줄 수가 없어.
직원.
저쪽으로.
저기 삼백 명.
아, 네네네.
그래서 그냥 재료를 줄 테니까 하라.
응, 응, 응. 응, 응, 응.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성민아,
네.
재료는 우리가 줄 거야.
네네.
성민이가 이번에는 이번
근데 우리가 밥은 도저히 인원
네네네.
수목은 삼백 마리가 아 삼백 마리가
때문에. 응.
그래서 급식이랑 여기 봉사자분들만
와야 되겠다. 직원도 줘야 되니까 해줘
응, 응, 응.
네.
해줘 해달라고 해.
네.
내일 이거 오늘 밥은
응.
오늘 추가로 누가 가시죠?
생선 삼백 사와서
응, 응. 삼백이면 사천육백이잖아.
아니, 추가로 가는 게 아니고 윤대리가
삼백이십.
윤대리.
예.
여기.
윤대리가 가는 거죠 오늘?
예, 예, 대현이는 여기 있고 윤대리가 가는 걸로.
응, 응, 응.
네, 네.
삼백이십 보면 돼. 삼백이십 마리. 수, 수요일, 금요일 쓰니까 화, 목이 와야 되겠네. 그래서 그래서 지금 다 좀 이따 준다고 했어요.
나 계획이 다 있어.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그 독일에서 청년 한 명이 옵니다.
어.
그래서
독일 아이, 한국 아이.
한국 아인데 독일에서 종자 꽃매 성당 출신이고요.
어, 음.
예, 예.
음.
저 보좌할 때 청년회 하던 친구인데 음악 하는 친구고 작곡 전공해서.
어, 너무 좋다. 아, 그래? 그래서 내년에는 이렇게 할 거야.
네,
이제 자원보, 잘 들어, 우리 다볼교우들.
마요네즈 한 꽂아서 저희가
내년에는 이제 선교, 제삼 기 선교 원정대는 의료 분야, 농장 분야, 전기 토목 분야, 미용 분야, 교육 분야, 음악 미술 교리, 그 다음에 어, 놀이 분야, 체육, 수영, 축구, 탁구, 놀이, 그 다음에 컴퓨터 내년 뽑아갖고 올 거야.
네, 네, 네,
그 다음에 건축 중장비 분야, 그 다음에 의류 재봉틀 분야, 십 번째 아무거나 분야.
네. 분야별로. 아,
이렇게 이제 이번에 딱 뽑아갖고 올 거야.
네, 네.
이번에 미용사 한 명이 오는데 신자가 아닌데 되게 예뻐.
음, 네.
마음도 예쁘고. 음.
이 참고로 선생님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다, 네, 그렇죠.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저녁에 도착하고요.
음.
잠비아 공항이 루사카만 있는 줄 알고 거기로 <laughs> 가서 이제 국내선 타고 여기로 들어오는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은돌라로 오라 그러고 데리고 들어오면 되지.
예, 예. 그래서 루사카 내리고 은돌라로 오늘 와서 도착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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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한테 오면 되지, 되지.
네네.
응. 음, 파리천? 아무거나 분야 마음에 든다고? <laughs> 정자가? 아유, 사과도 배불르다. 그만 먹어야 되겠다. 효미가? 효미가 우리 그 효미 아니야?
선배가 누구예요?
사무실에 가인 햄이구나. <laughs> 브로콜리.
저 차도 있어요? 네. 저기 이거 더 줘, 내줘야 돼? 소세지도 줘.
와. 탁구, 탁구도 뭐.
네가 온 거야, 이거?
근데 애들이 탁구대는 현재는 없어. 아, 배불러. 아침에 사과, 그 다음에 양배추.
어? 돼지 냄새.
그걸로 끝인데? 배부르는데?
돼지 냄새.
너는 안 먹지?
맞아.
먹지 마.
이것만 먹어요. 아우, 배불러.
냄새 안.
시키는 대로 팀도 만들면 되겠다. 아무거나 팀도 하지만 시키는 대로 팀도 뽑아야 되겠다.
돼지고기 삼겹살.
고기 안 먹는 거야?
십일 번 시키는 대로 팀. 시키는 대로 팀.
먹어봤어? 괜찮아, 안 시원해?
<laughs> 야, 아르테미오, 너, 너 먹을 것도 없는데 무슨 돈을 자꾸 보내.
여기 끝 좀 싸다.
야, 경자 먹어 이거. 야. <laughs>
시원했다는 게 워낙
음, 어, 양배추가 포만감이 있구나.
근데 왜 저거는 늦게 하시는 거예요?
잠비아 시원해. 지금 십삼 도야, 십삼 도.
그럼 쭉 내려와가지고 보기도 안 좋고. 먹, 샐러드는 항상 먹기 전에 먹. 올리브 오일이야. 사실 올리브 오일도 먹기 전에 이렇게 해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그래서 음식은 제일 맛있게 먹는 게 어, 오바타.
<laughs> 음.
손님을 딱 한 두 명 앉혀놓고 내가
오늘 자두나무 있는지 알아보려고.
먹, 따지고 먹고 나면 샐러드. 그게 제일 맛있게 먹는 건데 그렇게 먹는 망하지. 그렇게 먹으면. 근데 그렇게 하는 식당이 있어.
너무 박하게?
응.
자, 왜냐면은 나 이제 애들 오늘 학교 가는 거 저기 뭐 영상 찍으려고. 생으로 나갈 가능성이 많아.
어떤 사람들은 먹고 사는 거에 별 지장이 없는 지방들이 여유
와, 삼십칠 도래 인천이.
내가 막 벌다 뭐 그런 사람.
뿅 한다. 하나, 뿅 한다. 하나, 둘, 셋, 뿅! 어우, 잘했어. 요거.